오늘 제목은 목자들의 첫 성탄절 이런 제목입니다. 목자들의 첫 성탄절. <clears throat> 어, 여러분이 어떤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누구에게 먼저 알려주고 싶어 하십니까? 예. 예, 저마다 부모님에게 알리고 싶고 또 아내나 남편, 어, 또 자녀들에게 알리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일 겁니다. 어, 원하던 학교에 합격했어요. 합격한 소식일 수도 있고 또 직장에 합격했거나 승진했다는 소식 또는 아기를 가졌다는 그런 소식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쁜 소식을 들으면 누군가에게 나누고 싶어 하죠. 특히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이라면 그 소식을 더욱 나눠주고 싶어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온 세상을 구원하실 구주 예수님이 탄생하셨다는 이 기쁜 소식은 뜻밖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듣게 됐습니다. 바로 베들레헴, 베들레헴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도둑이나 야생동물로부터 양떼를 지키려고 밤에도 편히 잠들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로 들판에서 양들과 함께 목초지를 따라 이동했기 때문에 이들은 가장 고달픈 직업 중에 하나였고 또 사람들과 일상적인 관계를 맺을 수도 없는 그런 굉장히 소외된 사람들이었던 거죠. 무엇보다도 유대의 규례에서는 목축을 굉장히 부정한 것으로 간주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무시받고 천대받았던 신분입니다. 그런 목자들의 고달픈 삶이 이어지던 이런 현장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그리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었다고 성경이 기록합니다. 말씀 봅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읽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누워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아무도 찾지 않는 그런 깊은 밤에, 그것도 들판에서 갑자기 영광스러운 빛과 함께 천사가 나타났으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뭐 두세 명이 같이 있던 뭐 몇 명이 같이 있던 간에 엄청 무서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 곁에 선 천사는 온 백성과 모든 인류에게 전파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었던 것이죠. 천사는 다윗의 동네에 태어나신 예수를 구주, 그리스도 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구주라는 것은 구원하신다는 뜻입니다. 구원하시는 주님. 또 그리스도라는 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구약시대의 왕이나 제사장, 선지자가 머리에 기름을 붓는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위임받는 자로 세워졌는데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라는 표현은 원래 로마 황제의 칭호로 쓰이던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장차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 되실 것이라는 것을 미리부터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저주와 사망의 깊은 밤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우리에게 빛으로서 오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희생제물이 되셔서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어, 그 죄를 사하여 주신 대제사장이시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과 승리를 선포하러 오신 선지자이시는 것입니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날과 오늘날의 성탄절을 비교해 본다면 어떨까요? 예. 첫 번째 성탄절은 아기 예수님이 주인공이셨다면 오늘날의 성탄절은 예수님이 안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탄절 하면은 떠오르는 것들이 있죠. 뭐 성탄 카드, 선물, 화이트 크리스마스, 추억, 또는 산타클로스, 루돌프 이런 것들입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찬찬히 살펴보면 원래는 없었던 것들인데 어, 제조사나 아니면 기업들에서 크리스마스에 어, 물건들을 팔기 위해서 만든 그런 어, 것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돈으로 얼룩진 것들이 정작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위한 찬양과 예배를 점점 사라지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마음속에 한 장의 그림을 떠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셔서 구유에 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그 자체로 하나님으로서 높고 높은 보좌를 보좌에 앉으셨던 그런 분이십니다. 근데 그것을 버리시고 낮고 천한 모습으로 이 지상에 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태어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자신을 포기하는 십자가의 길인 것이죠. 맥스 루케이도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 말했습니다. 온 우주를 만드신 분이 나 없이 살기보다는 나를 위해 죽는 편을 택하셨다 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드리심으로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는 생명의 떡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탄절, 이 크리스마스의 화려한 장식물 뒤에 숨겨져 있는 이 비루하고 남루한 구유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곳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아기 예수님을 발견하고 마음속에 모시고 경배하며 기뻐 찬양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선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이 성육신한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근데 이 장면이 우리 출애굽기에서도 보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막의 한 장면인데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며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 충만함이었으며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친히 이 땅에 내려오신 것입니다. 구약에서는 성막에 구름이 덮인 모습으로, 그리고 신약에서는 직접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심으로 말미암아 내려오신 것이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 이 어두컴컴하고 죄악으로 덮여 있는 가운데 빛으로서 오신 것입니다. 이 빛의 속성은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비춘다는 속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모든 사람이 반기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빛이 그 어둠에 비춰도 사람이 그림자 뒤에서 빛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그 빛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에게 언제나 열려 있다는 것이죠. 일단 그 빛으로 나오기만 하면 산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한 몸에 받는, 그리고 그 빛과 말씀의 생명 양식을 먹고 자라는 아름다운 나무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성육신에 대하여서 하늘의 천사들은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 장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이 장 십사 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여기서 먼저 예수님의 등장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오신 것이 왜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요? 하나님의 영원하신 신성과 그 영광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히 거하고 또 그를 통해서 앞으로 확연하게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본 자는 곧 하나님을 보았다고도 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구속 사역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그 영원하신 섭리를 따라 우리 인생과 세상 만물을 향해서 이루고자 하신 계획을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수하시게 되기 때문에 이 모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 뒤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님께만 영광이 아니라 이 땅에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또 왜 그럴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사람들 간에 막혔던 죄의 장막을 제거하시고 영원한 화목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또 이 말씀을 히브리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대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그렇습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피조세계의 일부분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창조세계의 모든 질서를 회복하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며 하나님과 온전한 회복을, 화목을 이루기 위하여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탄의 소식이 큰 기쁨을 주는 좋은 소식이라는 사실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귀하고 영원한 것을 선물로 받은 것이라면 나머지 다른 것들은 조금 부족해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내가 남보다 돈이 없어도 좀 괜찮고, 남보다 집이 없어도 좀 괜찮고, 남보다 못생겼어도 괜찮고, 남보다 성적이 못 나왔어도 괜찮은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들보다 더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의 소식이야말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투자하고 붙들어야 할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구원의 소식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졌다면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능력을 저와 여러분들이 충만하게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 평화가 되십니다. 불안하고 두려운 이런 불확실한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우리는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세상이 줄 수도 없는 이 평화를 이미 가졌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가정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미래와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세상 첫 번째로 이루어진 성탄절을 경험하는 목자들의 예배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오 절 십칠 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십오 절 십칠 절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아멘. 천사들로부터 이 기쁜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지체하지 않고 베들레헴으로 달려갑니다. 아무리 작은 동네라고는 하지만 금세 예수님이 계신 장소를 찾는 일은 뭐 결코 쉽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물론 뭐 동방박사들처럼 별을 따라서 먼 길을 여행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들도 열심히 찾고 또 찾아서 아기 예수님께 이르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 첫 번째로 경배하는 영광을 누리게 된 것이죠. 목자들은 천사들이 전해준 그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의심 없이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루어질 일을 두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자기의 양떼를 버리고 동네로 들어간 것입니다. 사실 이런 결단과 행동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양들을 버려두고 간다는 것은 내 재산을 버려두고 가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만약 양을 버려두고 가면 누가 양을 돌보죠? 도망가거나 누가 훔쳐가기라도 하면 내 재산을 다 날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럼에도 이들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뒤로 하고 하나님이 펼치신 일에 집중하기로 결단하며 그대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이들이 그만큼 얼마나 메시아를 귀하게 여겼고 많이 기다렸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런 찬양을 잘 안 부르죠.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갈 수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부르시면 여러분 어디까지 갈 수 있으십니까? 우스갯소리로 내가 혹시 잘못 기도해서 아프리카가라도 가면 어떡하나 라는 생각을 하시진 않았습니까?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곳에는 꼭 준비된 자들만 부르시더라고요.
그럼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갈 수 있는 곳, 우리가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갈 수 있는 곳은 어디겠습니까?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요, 우리의 직장이요, 우리의 학교요, 그리고 우리의 교회입니다. 그곳이 바로 우리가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될 곳이죠. 하나님이 복음을 전할 상황을 열어주셨다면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잠시 멈추고 거기에 몰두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두렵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려놓고 갔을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일하고 계신 광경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이 부르시면 지체 없이 따라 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같이 바라보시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자, 십팔 절 이십 절입니다. 십팔 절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목자들이 그 들판에서 양들을 버리고 오밤중에 예수님을 찾겠다고 동네로 들어갑니다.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목자들이 과연 그 천사들에게 들은 기쁜 소식을 요셉과 마리아에게만 전했을까? 찾으러 가는 그 동안에 남들이 자던 말던 이 소식을 온 동네에 퍼뜨렸을 것 같아요. 너무나도 기쁘, 기쁘니까 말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놀랍게 여겼다고 했지만 다른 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이상하게 여겼다. 조금 더 좀 속된 말로 얘기하면 이 목자들을 미친 사람 취급을 한 겁니다. 미친 사람 취급을 한 겁니다. 오밤중에 큰 소리를 외치면서 메시아가 오셨다고 막 선포하고 다녔으니까 이상하게 여길 만도 하죠. 그러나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천사들이 이야기해 준 것, 그리고 그 메시아가 오셨다는 기쁨에 사로잡혀서 어떻게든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던 거예요.
자, 그런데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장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십구 절에 보니까 마리아의 반응이 참 특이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놀랍게 여기고 이상하게 여기고 기이하게 여겼는데 마리아만큼은 차분한 반응을 보였다는 것이죠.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여자의 마음이라는 게 참 복잡하죠. 남자는 굉장히 단순하지만 여자의 마음은 오묘한 감정들이 막 뒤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찬찬히 생각해 봤어요. 왜 마리아는 이 말씀을 차분한 반응으로 받아들였을까? 예. 일단 그 상황을 돌이켜보면 요셉과 마리아가 마음이 굉장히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이, 이 목자들이 오기 전까지. 왜냐하면 결혼을 준비하던 여인이 약혼까지 한 상태에서 남자와 동침하지도 않았는데 천사가 와서 성령으로 잉태하게 하셨고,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하셨습니다. 근데 그마저도 베들레헴에 왔더니 방도 잡아놓지도 않으시고 해산의 고통이 다 찼음에도 결국 구한 곳은 마구간이었죠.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도우시질 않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든 겁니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계시는지 원망의 마음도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마리아에게 목자들을 보내셔서 온 하늘이 지금 이 일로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마리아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목자들의 방문은 아마 이런 메시지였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런 음성이 들렸을 거예요. 너의 고통과 그 시간 정말 고생 많았다. 그런데 지금 천군과 천사들이 이 일을 두고 찬양을 하고 있다. 드디어 이 하늘과 땅의 영광과 평화가 가득하다고 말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목자들과 마찬가지로 이 일에 증인된 자들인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보고 들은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너무나도 확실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기쁜 소식이기 때문이요. 그리고 이 말씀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인격 안에 들어오면 이것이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생명이 있는 것답게 움직이는 것이죠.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이 증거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결단으로 이끌고 행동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되고 어디서는 또 다른 생명을 낳게 되는 것이죠. 지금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인해 그들의 삶을 기꺼이 헌신하고 잃어버린 영혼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첫 성탄절의 예배를 마친 목자들은 이제 다시 생업의 현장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예전의 상황과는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그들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생업으로 돌아갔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생활, 직장생활, 학교의 생활, 교회의 생활이 이 목자들의 삶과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일 년간의 어떤 계획과 어떤 소망으로 시작하셨습니까? 그 무엇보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이 증인의 삶이 이번 한 해가 한 해 동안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